살고 다시 오오오오 텍스처!
오! 아니 이게
제육 11분 추가요.
위기.
맞아요.
야!
와! 와! 각각이에요. 각각이 합니다.
아, 근데 이게 진짜
카르페. 이 타이밍에 진짜 내가 이길게 한번 그거 나와줘야 되거든요. 카르페.
내가 이길게?
카르페. 카르페! 내가 이길게.
제육
최고입니다.
어디 한 돈에서 이게 안 되나요?
와!
먼치킨! 먼치킨 에이포레올라!
1라운드만 해도 벌써 입이 풀리고 손이 풀린 게 엑스페로가 거기서 빠지는 판단 해줬다는 게.
그러니까요. 지금 뭐 sitting 보세요. 균열 sitting. 예, 에이스를 만들어주고 너를 내보냈던 친정팀에게 네가 자,
와!
라.
추적기.
라.
데미장식 끌었어요. 순풍 들어온 거 버리고
이선만 노린다.
자,
이러면 마코가 커버 사이즈도 봐야 되거든요.
와!
아니 보스 와!
하나 더.
보스! 그리고 이제는 쇼티. 매그넘이 먼저 끊었고요.
말인데요?
아예 총알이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요. 아유.
기능 고장, 기능 고장.
계속해서 기다리는 균열로 빠지다 보니까 맛있는 균열이 되지 않고요.
네.
교전도 밀립니다.
아, 메테오 칼폭 둘.
야, 셋. 연기 뭐예요? 자,
비상, 비상, 비상.
출발합니다. 요동보.
자, 요동보 출발해요.
자, 올라갔다.
심리전.
올라갔다.
텍처. 아, 오른쪽인데요. 근데 포탑을 아주. 우와! 와우!
아니 여기서
아, 팔꿈치.
와,
이거를
저 뽑아줄 수 있나요?
라키아가 오른쪽 봐주는 거거든. 지난번에도 저거 잡더니.
아니, 팔꿈치만 보여도 잡는 사람인데 스킬 활용해주고 야, 긁었어요. 라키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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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전반 안 끝났어.
왜? 종민아. 그래요. 아니 발을 헛디뎠어요.
파생방하면 또 카론 이제 카론 형들에게 알려줬나 보죠.
야, 이거네요.
텍스처 4kill.
예, 강근철, 김혜성 그 코칭 스텝이
이게 왜냐면 못 이렇게 죽어서 그래요.
예.
이 화면.
오, 에이스!
Nope.
시간이 둘, 셋.
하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에이스는 아닙니다. 에이스는 아니에요.
4인분만 먹는 진짜 사나이 텍스처.
에이스 하고 싶고요.
근데 몬예시
봉쇄 의식해서 아, A 킬조이구나. 킬조이. 아이고,
너무 나갔어요.
네.
이겼네?
<laughs> 이걸 이겼네? 시간 벌어주고는 싶어.
데미장식.
칼! 칼! 칼!
칼! 알렉시.
그렇죠.
그쵸, 예.
자기가 아니고 차이였죠.
이걸 와우.
번 맞붙는 이런 큰 무대에서 야.
아, 웃어요. 알렉스 마일.